배선 메인을 내, 이 메인을 내려요. 아래로 내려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꼽아주면 되는 거예요. 예, 여기서 이렇게 잡소리 안 나게 마무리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여기서 이제 요거를 뜯어요. 여기서 또 요거를 서랍을 제거합니다. 제발 육만, 어, 칠만짜리 차야, 차가. 육만밖에 안 탔어. 차가 새 차 같아요. 예. 상태 좋고. 그래서 이제 이 안테리어, 이 안에 인테리어가 꽝이고, 예. 이렇게 해서 여기서 확 제껴요. 확 제끼라고. 확, 확 제끼면 볼트 네 개를 크르고 확 제끼면 돼요. 확. 여기, 여기, 여기 걸리잖아. 확 제끼면 이렇게 빠집니다. 빠지고 나서 이제 다시 얘를 여기다 박아주는데, 이렇게 박으면 끝나는데, 이 양면 테이프를 여기다 붙여서 끝나면 피스 박으면 이게 조립이 안 돼. 여기를 깎아내야 돼. 전에 한번 애먹었잖아. 내가 또 돌대가리 짓거리 한다고? 나도 돌대가리 전에 한번 했, 잠깐 했, 돌대가리 잠깐 제가 했지. 그러니까 안 되더라고요. 돌대가리 하면 안 되는데, 잠깐 내가 돌대가리 잠깐 했었지, 옛날에. 기술, 기술 없을 소실적에는 좀 안 되더라고, 이게. 몸 따로 마음 따로 하니까 되겠어? 근데 이제 돌대가리가 아니니까 지금은 이제 천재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제 소실적처럼 일하면 안 되고, 여기 앞에는요, 강력, 초강력 쓰리엠 붙이면 끝납니다. 초강력 쓰리엠. 그리고 좀 더 불안하면 본드 한번 칠해주면 되고, 이렇게 붙이면 끝나요. 예. 그거를 안에다가, 밖에다 쓰리엠을 돌리는 도라이들이 있는데 밖에다 붙이면 안 되고 안에다 붙여야 되는데, 밖에다 붙이는 또라이들이 있어. 양면 테이프를 밖에다 붙이는 또라이가 어딨어. 안에다 붙여야지. 별놈이 다 있는 거야. 피스를 짧은 걸로, 예? 긴 거 꼽으면 어떻게 된다? 뚫고 나오거나 플라스틱이 이게 파열된다. 플라스틱이. 예, 그래서 이제 뒤에서 꼽아서 하고, 그다음 이제 핸들 리모컨은 이제 알라딘을 써가지고 직결식으로 써서 이제 이 핸들, 핸들 리모컨을, 핸들 리모컨 요거, 요거를, 예, 요거를 이렇게 요 놈을 이렇게 해서 그 놈을, 요 놈을, 요 놈을 이제 연동시킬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연동, 연동시킬 겁니다. 이거를 어떻게 연동? 완벽 연동. 순정 같아. 예?
예, 렉서스 이런 차도 그렇지만 이게 뭐 알라딘 개조하잖아요. 그냥 똑같이 똑같이 먹어 그냥. 예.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예, 그냥 빼면 안 되고 또 다시 와서 또 올라온 자리로 또 기어 올라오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거 모르면 뭐 죽어야지. 이렇게라면 이렇게라면 또 뭐 이게 어려울 게 뭐가 있어. 머리 쓰는 건데 머리 있냐 없냐 문제인데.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꽂으면은 끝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보세요. 짝짝짝짝짝짝짝. 자, 요것도 붙여주시고요. 예. 가까이 줌 한번 줌 한번 해주고 짝짝짝짝 핸들 리모컨. 그래서 또 핸들 리모컨. 요즘엔요 알라딘 밖에 다는 거 아니야. 안에 다는 거야. 이십일 세기야. 그 알라딘 만드신 분도 깝깝해 할 거야 진짜. 어? 잘 만들면 뭐해. 사람들이, 사람들이 쓸 줄 모르는데. 요즘은 직결식 쓰고 직결식. 이십일 세기야. 요즘은 직결식이야. 그런 거야. 이십일 세기니까. 누구 보면 내가 미쳤다 그러겠다. 이렇게 하고 해서 이제 여기다 이제 양면 테이프를 붙이면, 예, 끝나는 겁니다. 예, 그럼 이제 끝난 거고, 이제 여기다 이제 연장 안 떼는 연장선 있죠? 그거 좀 갖다 주실래요? 이거 알죠? 연장선 아세요? 세게 좀 흔들어 주세요. 아시면. 예. 여기다가 이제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심하게 하겠습니다.
아, 여기 오래간만입니다. 아, 여기 계시구나. 아, 예, 예. 아, 예. 아니, 여기서 예, 예. 많이 보십시오. 예, 예. 예, 예.